다시 촬영 모드 on! 되게 이상하게 나온다. 나 얼굴 되게 이상하네.
너무 힘들어요.
겨우 이거 가지고 마이크.
운동 끝내고.
네, 운동 끝내고 이제 다시 촬영 모드 on! Boost up! 아, 근데 부산까지 왔으니까 바닷가를 한번 보고 가야죠. 진짜 금련산 역에 내려서 광안리 해수욕장 방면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뭐 말씀드렸다시피 흑역사의 한 조각인 그 시절 그 멤버 한 명이 광안리 해수욕장 입구에서 유명한 돼지갈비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돼지갈비 먹는 건가요, 그럼?
아, 사실 저는 돼지갈비 양념된 고기 별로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 근데 뭐 아니 거기 뭐 삼겹살도 있고 뭐 다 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이름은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laughs> 또 광안리에서 저희 부모님이 또 레스토랑 했던 그 또 추억이 있기 때문에 그 앞에도 한번 가보고 싶고, 저의 10대 마지막에서 20대 넘어가는 그 밀레니엄 새해에 제가 있었던 곳입니다. 잠깐만, 여기가 맞는데? 아, 저 옆인가?
가볼까요? <laughs> 옆에일 수도 있어요.
지금 살짝 당황스럽습니다. 이따가 올영을 가야 돼요.
아, 그래요?
우리 명성황후 팀에서 이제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선물 증정식에서 올영을 먼저 갑시다 그냥.
네.
네, 여기 있으니까. 아, 저쪽이 맞는 것 같아. 여기 아니야. 향기로운 냄새가 나요. 올영 오면은 언제나 향기로운 향기가 납니다. 일단 네, 사실 제 배우들이 조명에 노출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필요성을 좀 많이 느꼈고 기본적으로 선크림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아, 뭐가 좋을까? 비싼 게 좋은 건가? 제가 보기에는 이걸 제가 써봤는데 좋긴 좋은데 약간 좀 매트한 느낌이 있었어요.
어,
드라이하고. 그래서 촉촉탱탱 아쿠아티카 선, 네, 수분 진정 선크림 촉촉 두 개가 들어있네요.
네. 역시 아쿠아.
원플원. 상한가가 3만원 이하라서
네,
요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시죠.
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선물 기프트 박스.
어,
완전 내가 선물 주려고 샀다가 선물을 받았어. 이런 행복한 일이 있나? 이야, 이 느낌 진짜 오랜만이야. 푹푹 빠지는 느낌. 아, 너무 좋다. 모래사장 진짜 오랜만에 밟아보는 것 같아요.
오.
입수를 해야 되나? <laughs> 우!
찍었어요, 그래도. 좀 뒤에서.
안 해, 안 해, 안 해.
들어가! 오지마! 빨리 찍어! 야!
우와.
찍혔어?
네네네.
됐어. 성공했어. 아, 에이, 나쁜 파도. 어제 받은 물티슈. 짜릿했네. 아, 새 싫어.
쫓아드려요?
아니요. 아, 쟤네들 무서워, 근데. 아, 이렇게 해서 가야겠다. 쟤네들도 날다가 무서워. 나랑 똑같은 분이 계셔.
우리 팔을 이렇게 어정쩡하게 제가 가져갈까요?
아니.
모래로 사랑 고백까지 해주시고.
아유, 좋다.
바다가 엄청 밝아서 살짝 역광처럼 나오는데
괜찮아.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 어떻게 찍어도 좋아. 일단 기분이 좋잖아. 어, 오락실이다. 아유, 아, 제가 잘 깜짝깜짝 놀래요.
오,
그래서 좀비물 같은 거 못 봐요.
징그러운 거 싫어하신다고.
아니, 막 깜짝 놀래키는 거 엄청 무서워요. 잘 놀래요. 누가 옆에서 놀라면 주먹 먼저 나요. <laughs> 영상으로 좀 찍어야겠다. 되게 이상하게 나온다. 나 얼굴 되게 이상하네.
진짜 엄청 잘생겼네. 셀카 꼭 찍어주셔야 돼요.
촌놈 같은데?
오!
올려주셔야 돼요.
네?
팬카페 올려주셔야 돼요. 올려주세요.
깜짝이야.
<laughs> 진짜 잘 노르셔. 어제 그 펀치잖아요.
한번, 저 광안리도 한번.
여기 한번.
이 건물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
아,
엄마랑 아버지랑. 아,
여기나요?
네, 여기에요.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8층 위에 탑까지 9층 맞아요. 여기야. 아, 여기 3층에서 서빙하면서 나 해 뜨는 걸 봤어.
어, 네. 와.
2000년도 1월 1일에. 맘 같아서는 저기 가서 낙지를 먹고 싶다. 근데 친구네를 가야 하니. 근데 이거 찍어서 우리 엄마 보내줘야겠다.
어.
자, 이제 커피숍을 가볼까요? 가볼까 그냥? 가봅시다. 더워.
저희 있네요.
어? 자리가 있어. 아주 좋아. 와, 세상에 여기 이 건물을 다시 오다니. 뭐 마실래요?
우리 뭐 마실까요? 가서
마실 거.
메뉴판이 그거 하나인가 봐요. 같이 볼 수 있어요. 저 요거. 너무 너무 밑을 쳐다보나요?
괜찮아. 상관없어. 잘 나와요?
네.
나 몰라, 먹을래. 배고파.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와, 미쳤다.
만족.
너무 맛있어. 빨리 와, 찍어 먹어봐, 이거. 와, 기가 막히는데?
지금 제일 이쁠 때다, 그죠?
노을 지니까 진짜 너무 이쁘다. 석양 지는 게. 와.
카페 가는 이유가 있구나. 이거를 살짝 각도를 위쪽으로.
응, 얼굴.
내가 쓰면 안 보이니까. 네, 됐어요. 좋아. 빨리 먹어, 이거. 먹으라니까? 그만 찍고 먹어, 빨리. 아니, 이거 빨리 먹으라니까? 왜 안 먹어?
그냥 먹을게요.
응. 아니, 이것도 먹어보라니까.
어?
그러니까 브리올레라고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뭐예요? 배우님 치즈케이크 좋아하세요?
아, 환장하지.
진짜요?
아니 그거다. 그거 그 뭐지?
응.
크렘 브륄레. 맛있다.
맛있지? 가치가 있지? 빨리 먹어봐.
근데 왜 지금 트리 옆에 있는 게 너무 막 잘 어울리셔가지고.
나 이제 약을 먹어야겠어.
아, 나도 약 먹어야 되는구나.
물 두 잔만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감사합니다. 휴, 맛있다. 나 독거노인 같아. <laughs> 아니, 사실 마치 부산에서 혼자 호텔방 혼자 쓰면서, 아니 맨날 잠들 때 진짜 TV도 안 켜고 자니까.
진짜요?
아, 그러니까 시끄러우면 잠 못 자고 난 눈 부시면 잠 못 자거든. 커튼 싹 다 쳐놓고 깜깜하게 해놓고 자거든. 아, 가방 진짜 뚱뚱하다, 뚱뚱해.
뚱뚱한 게 아침 살짝 바로 할까요? <laughs> 쉬었다가?
아, 맞다. 아니야, 합시다.
아, 오늘 저 하실게요.
지금 합시다.
가방 어디 거예요?
손민수 했어요.
<laughs>
링크를 보내주셔갖고 이따가 한번 해드릴게요. 주택이가 뭐래?
새로운 거예요?
네. 햄버거 맛있겠다. 맥주 무제한이야. 17,000원에. 아, 빵 먹고 싶다.